자, 이렇게 가방 옆면 한길긴뜨기 십팔 단까지 해준 모습이고요. 그리고 체커 무늬가 이렇게 지금 크게 완성이 되었어요. 이 상태에서 저희는 이제 이 하얀색 실은 더 이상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잘라줄 거예요. 잘라주시고, 어, 실 정리할 정도로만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여유있게 잘라주시고요. 그리고 이 실은 나중에 한 번에 정리해 줄게요. 그냥 뒤쪽에 이렇게 가방 안쪽으로 넣어두시고, 자, 이제 위쪽에 테두리로 한 바퀴 쫙 감아주는 되돌아 짧은뜨기를 해줄 건데요. 지금 시작하기 전에 저희 지금 빼뜨기 한 그 구멍 있죠? 이쪽 지금 빼뜨기 이렇게 실 나오는 이 구멍에 마커링으로 표시를 해주세요. 이렇게 마커링으로 표시해 주시고 기둥코 하나 올려줄게요. 자, 기둥코 올려줬어요. 그리고 지금 저희는 되돌아 짧은뜨기를 해줄 거기 때문에 뒤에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갈 거예요. 기둥코 하나 해주시고 다음에 바늘을 이쪽 코에 바늘을 집어 넣을 거예요. 이쪽 코에 바늘 집어 넣어서 되돌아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 자, 기둥코 해준 상태로 여기에 바늘 넣어서 실 가지고 나와서 그대로 실 걸어서 빼줍니다. 이렇게 해주는 게 되돌아 짧은뜨기예요. 그리고 다음 코도, 다음 코는 요 코가 되겠죠? 바늘 넣어서 실 가지고 나와서 실 걸어서 빼줍니다. 다음 코도 바늘 넣어서 실 가지고 나와서 실 다시 한 바퀴 걸어서 빼줍니다. 이렇게 지금 위로 통통하게 무늬가 만, 만들어졌어요. 이게 되돌아 짧은뜨기예요. 이 상태로 쭉 반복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한 바퀴 쭉 되돌아 짧은뜨기로 바탕실이 되는 색 실로 쭉 한 바퀴 돌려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마커링 해놓은 요 전코까지 쭉 한 바퀴 해서 와주세요. 자, 여기 마커링 표시해놓은 전코까지 되돌아 짧은뜨기 다 해준 상태고요. 이제 마커링, 마지막 마커링 있는 그 코에 되돌아 짧은뜨기 해줄게요. 여기 지금 마커링 되어 있던 자리 잘 봐주시고요.
그 코에 넣어서 되돌아 짧은뜨기 마지막 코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지금 이 상태가 돼요. 이렇게 지금 마지막 코 해주시면 여기 지금 첫 번째 되돌아 짧은뜨기 해준 코랑 간격이 살짝 벌어져 보이거든요. 이거는 실 잘라서 마무리할 때 이렇게 좀 당겨서 마무리 해주시면 티 안 나게 마무리 되니까 걱정 안, 안 해주셔도 돼요. 실은 정리할 만큼 잘라서 마무리 해줄게요. 실 잘라서 쭉 바늘에서 빼주시고요. 그리고 돗바늘에 끼워줄게요. 자, 돗바늘 연결해준 상태에서 저희가 되돌아 짧은뜨기 첫 번째 코 해준 거에 뒤쪽 공간 보시면, 자, 이렇게 뒷부분, 지금 이게 되돌아 짧은뜨기 첫 코죠. 이 뒷부분으로 보시면 이 코 있어요. 여기, 여기에 바늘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쭉 당겨주세요. 조금은 힘있게 당겨주시면 이쪽 간격이 살짝 좁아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뒤쪽에서 이 코로 다시 이렇게 바늘을 가지고 나와주세요. 이렇게 그냥 근처에 있는 코로 바, 바늘을 넣어서 빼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가까운 코에 계속 바늘을 넣어서 아래쪽으로 내려와 줍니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끌고 내려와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끌고 내려와 주셨으면 여기 실 한 가닥 잡아서 고리 만들어준 상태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서 매듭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매듭이 만들어졌어요. 이 상태로 나머지 추가로 실을 더 숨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바늘 넣어가시, 넣어가면서 사이사이로, 실 사이사이로 이렇게 적당히 숨겨주셨으면 실을 잘라서 정리해주세요. 그리고 저희 아까 잘라놨었던 흰색 실도 배색 실이죠. 배색 실도 같이 돗바늘에 끼워서 정리해 줄게요. 음, 이쪽은 지금 바탕실이 이렇게 안쪽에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안 보이게끔 사이사이로 숨겨줄게요. 그러면 이쪽으로 흰색 실이 있는 곳까지 와서 저는 매듭을 한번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매듭을 만들어주고 나머지 실을 조금 더 숨겨줄게요. 네, 나머지 실 이렇게 사이사이로 숨겨주시고요. 남은 부분은 잘라서 정리해줄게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지금 가방 몸판은 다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체크무늬 패턴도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가방 스트랩 부분만 더 만들어서 연결해 줄게요. 자, 가방 뜨시다가 새 실 연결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실이 이 정도 남아있어요. 남은 실로 한 개 긴뜨기 마저 떠줄게요. 이렇게 한 개 긴뜨기를 이렇게 절반만 떠준 상태로 실 색깔 변경할 때처럼 이렇게 절반만 떠준 상태예요. 이 상태로 새로운 실을 가지고 오세요. 가지고 오셔서 나머지 한 개 긴뜨기를 떠줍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바늘을 이렇게 걸어둔 채로 뒤쪽으로 가셔서 기존에 있던 실하고 새로 연결해둔 실 꼬랑지를 묶어줄 거예요. 살짝 텐션 있게 당겨주시고 너무 당기면은 코가 수축될 수 있으니까 적당히 옆에 코 길이랑 맞게끔 당겨서 묶어주세요.
이렇게 묶어주시고 이렇게 묶어주세요. 이렇게 매듭이 만들어진 채로 새로운 실이 연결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 상태로 뒤에 이 꼬랑지 실하고 배색 실을 같이 숨겨주면서 뜰 거예요. 자, 다음 코에 같이 숨겨주면서 한길 긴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적당히 숨겨주셨으면 저는 뒤에 꼬랑지 실은, 남은 꼬랑지 실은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서 정리해 줄게요. 자, 이제 가방 스트랩 부분을 만들 건데요. 가방 만들 때 가방 바탕실로 이용했던 색상의 실을 준비해 주시면 되시고요. 시작 매듭을 만들기 전에 여유실을 오십 센티미터 정도 두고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주시고 이렇게 뒤에 꼬랑지로 남겨놨어요. 그 상태에서 시작 매듭을 만들어 줄게요. 여기 여유 둔 실은 나중에 가방하고 연결될 때 사용할 거기 때문에 여-, 여유를 두는 거고요. 매듭 만들어 주시고 사슬을 일곱 개를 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사슬 일곱 코를 해줬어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뒤로 돌려서 제일 처음에 보이는 코산 있죠? 제일 첫 코 코산, 요 코에 이렇게 마커링으로 표시를 해줄게요. 마커링으로 표시해주시고 그리고 기둥코가 될 사슬 두 개를 더 해줍니다. 하나, 둘. 원래 한길 긴뜨기의 기둥코는 보통 사슬 세 코로 올려주는데요. 그렇게 해서 사슬 그 세 코의 기둥코가 한길 긴뜨기 한 코의 역할을 해요. 하지만 저희는 이 기둥코 사슬 두 개로 올려주고 그리고 얘는 한길 긴뜨기 한 코로 쳐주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슬 두 코 기둥코로 해주시고 이렇게 뒤로 돌려서 마커링 표시해줬던 그 코산에 바로 한길 긴뜨기 첫 번째 코를 떠줄 겁니다. 이렇게 한길 긴뜨기를 떠줬어요. 그래서 얘는 지금 기둥코의 역할만 하고 한길 긴뜨기 하나의 역할은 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코 한길 긴뜨기 해준 거에 마커링으로 표시해 주시고요. 그리고 다음 코 코산에 한길 긴뜨기 해줄게요. 그리고 그 다음 코에도 한길 긴뜨기 해주시고 코산 하나에 한길 긴뜨기 하나씩 쭉 해서 끝까지 해주시면 총 일곱 개의 한길 긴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일곱 번째 한길 긴뜨기 하고 마지막 코에도 마커링으로 표시해 줄게요. 그리고 기둥코 사슬 두 개로 올려주시고 편물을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뒤집어 주셔서 여기 지금 마커링 표시되어 있는 그 코에 한길 긴뜨기 첫 번째 코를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한길 긴뜨기 첫 번째 코 해주시고 다시 그 첫 번째 코에 마커링으로 표시해 줄게요. 한 코에 하나씩 한길 긴뜨기 쭉 해주시면 되시고요. 여기 마커링 있는 마지막 코까지 한길 긴뜨기를 해줄게요. 그리고 마지막 코에도 마커링으로 표시해 줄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기둥코 사슬 두 개 올려주시고 다시 뒤집어서 마커링 해준 부분부터 한길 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쭉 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한 단에 기둥코 제외하고 한길 긴뜨기 일곱 코씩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쭉 위로 올려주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단수로 길이 조정을 하실 수 있어요. 저는 가방 길이를 총 일 단부터 사십사 단까지 떠서 가방 길이를 조정을 해줄 건데요. 사십사 단까지 뜨면 대략 육십이 센티미터 정도가 나와요. 근데 이게 약간 탄성이 이렇게 늘려보면 탄성이 좀 있는 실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방에 물건을 넣고 맸을 때 약간의 늘어짐이 있기 때문에 길이를 가방 늘어짐을 감안해서 단수를 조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저, 지금 저희가 삼 단까지 진행했으니까 총 저는 사십사 단까지 진행해서 올 거고요. 여러분은 여러분들 원하시는 길이만큼 단수 조정해서 떠주시면 되시고요. 마지막 마무리 방법만 같이 할게요. 저는 가방 스트랩 부분을 사십사 단까지 다 이렇게 떠줬고요. 지금 뜨시면서 길이를 어, 여기 이제 실 정리를 하기 전에 길이를 조금 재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상태에 실 걸려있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서 한쪽 면을 짧은뜨기나 이제 빼뜨기로 이렇게 연결을 해줘요. 쭉 떠서 살짝 한쪽을 연결을 해주시고 나머지 반대쪽 면을 가지고 오셔서 여기에 이제 마커링을 두 개로 여기 양쪽 끝을 이렇게 가방하고 스트랩을 같이 찝어줍니다. 저는 그렇게 해서 가방 안쪽에 이제 제가 주로 들고 다니는 물건들을 넣어서 길이감을 조금 재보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본인이 원하시는 길이만큼 스트랩을 떠주셨으면 이제 여기 지금 마지막 코까지 한 상태에서 사슬을 한 코 더 해주세요. 더 해주시고 여기 남은 여유실을 이쪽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여유를 두고 잘라줄게요. 오십 센티미터 여유 두고 잘라서 실을 쭉 빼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여주시면 끝쪽이 살짝 이렇게 매듭이 져져요. 이 상태로 이제 양쪽 끝을 가방하고 연결을 할 거예요. 이렇게가 앞면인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한길 긴뜨기 평면뜨기로 떠주면 두 단에, 두 단마다 이렇게 선이 규칙적으로 들어가져 있어요. 이 선이 두 단마다 들어가져 있는데 이게 지금 여기 처음 시작 부분에는 이렇게 반으로, 반으로 나타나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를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규-, 규칙적으로 보이게끔 이렇게 연결을 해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해서 저는 이쪽 면으로 보이게 연결을 해줄 거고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편하신 방법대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세요. 돗바늘 준비해 주시고요.
돗바늘 준비해서 자, 여기 가방 옆면 완성한 편물 가방 옆면을 보시면 지금 저희가 가방 옆면을 총 바탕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코씩 양쪽을 진행을 해줬어요. 그래서 저 이 아홉 코 중에서 양쪽 끝에 한 코씩을 제외한 가운데 일곱 코에 이 스트랩을 연결을 할 거예요. 그래서 자, 여기 일곱 코니까 양쪽 끝에 한 코씩 빼면 여기부터 시작이 되겠죠. 이 코에 이렇게 바늘을 넣어 주시고요. 자, 여기로 바늘을 넣어 줄 거예요. 이쪽 두 번째 코, 두 번째 코에 바늘 넣어 주시고, 그리고 이 스트랩 여기 첫 번째 코에 이렇게 넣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바늘을 한번 통과시켜 줄게요. 통과시켜 주시고, 저는 한 코에 두 번씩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지금 한번 통과시켜 줬으니까 한 번 더 통과시켜 줄게요. 이렇게 한 번 더 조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코, 다음 코로 넘어가고 스트랩 부분도 두 번째 코로 넘어가서 이렇게 통과시켜 줍니다. 한 번 더 왕복해 주고요. 그리고 다음 코 마찬가지로 한 번 더 두 번씩 왔다 갔다 해줄게요. 그리고 이제 다음 코, 다음 코는 여기 기둥코였던 자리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다음 코, 한 코에 두 번씩.
자, 여기 이제 마지막 코, 마지막 코가 남았어요. 마지막 코 이렇게 해주시고 이 두, 두 번 왔다 갔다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여기 스트랩 저희가 기둥코로 올려준 부분 때문에 이쪽이 살짝 좀 떠 보여요. 그래서 저는 이 마지막 가방에서 들어갔던 부분에 한 번 더 들어가서 여기 기둥코였던 이 사슬 코를 한번 같이 통과시켜 줍니다. 이렇게 통과시켜 주세요. 그래서 한번 통과시켜주고 안쪽으로 이렇게 실을 집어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죠. 자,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가지고 들어온 실은 이게 스트랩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단단하게 연결을 해주시는 게 안전해요. 그래서 좀 보시면 여기 저희가 지금 연결해준 그 부분에 이렇게 바늘 넣어서 고리 사이로 한번 이렇게 통과시켜서 매듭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매듭 만들어주시고 이 사이로 저는 실을 숨겨줘요. 이렇게. 자, 이렇게 실 충분히 숨겨주셨으면 잘라서 마무리 해줄게요. 자, 이렇게 한쪽 면 스트랩 부분을 이렇게 연결을 해줬어요. 그리고 지금 반대쪽 면도 마찬가지로 돗바늘, 여기 실 남은 거에 돗바늘 연결해서 똑같이 양쪽 한 코씩 남겨둔 상태로 이렇게 가운데 부분으로 연결해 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연결해서 와주세요. 자, 양쪽에 가방 스트랩 둘 양쪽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줬고요. 지금 이렇게 가방 스트랩 연결된 상태예요.
그리고 이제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던 자석 단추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시고요. 자석 단추 이쪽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고, 자석 단추 연결하는 방법은 항상 반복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카드로 첨부해 놓을 테니까 그거 클릭하셔서 위쪽에 이렇게 카드 봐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예쁜 라일락 색상의 빅 체커보드백이 완성이 되었어요. 저는 샘플을 여러 가지 만들어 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이제 라임 색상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카푸치노 색상, 그리고 제일 이제 베이직한 블랙 색상. 너무 예쁘죠? 여러분들 모두 만드느라 고생하셨어요. 안녕.